자, 반갑습니다, 주님들. 자, 일본에서 건너온 자 봉선장입니다, 우리 주님들. 자, 요로시코 오네가이시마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제가 뭐라 했습니까? 앞선에서 4월 4일 이때까지 뭐 해야 된다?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주가가 어제 반등이 나왔다고 하지만 아직 지수가 불안정한 상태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오늘 뭐 큰 이슈는 아니지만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슈 나온 것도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적과 꿀이 흐르는 땅 포기한 한국, 원전 계획 많은 유럽, 그림의 떡인 까닭. 자, 그리고 두산에서 뭡니까? 두산에서 도스, 자, 상표 출원했고 신소재 기술 확보, 사업 다각화 신호탄, 그리고 600조 원 SMR 시장 열린다. 소형 모듈 원전, K건설 트럼프 효과를 볼까? 자, 이슈 내용들 먼저 체크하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지금 뭡니까? 우리가 한수원이 하는 이제 체코 원전 때문에 걱정들 많으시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뭐 MOU 지역별로 해가지고 대상아니라 한 거 보면은 지금 관계적으로는 상황이 뭐 이제 정치적 그 이제 체코 내에서 문제가 있지만 크게 괜찮다, 이렇게 좋게 볼 수가 있다는 거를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거를 이제 드린 거고, 일단은 뭐 말씀다시피 지금 이제 지연되는 거는 여러 가지 뭐 세부 사항을 뭐 저도 다 알 순 없지만 지연을 되는 건 맞지만 일단은 우리나라와 어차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도장을 찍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잠깐 가져온 거고, 말씀하시피 두산에너빌리티 자회사 스코타 파워에 누가 대통령이 방문까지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이제 지연되는 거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도장을 찍는 순간 일단은 주가는 좀 더 올라 반등이 시작될 거다. 지수보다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일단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서, 자, 이런 이슈를 제가 가지고 온 거는 혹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뭐 악재라고 이제 너무 우리가 뭡니까 주주님들이 이제 악재 아니냐 걱정하실까봐 가지고 옵니다. 이거는 그냥 걸러 들을 뭡니까 걸러 들을 기사다. 걸러 들어야 되는 이제 들을 기사다. 지금 이제 <clears throat> 한수원과 뭡니까 웨스팅하우스의 이제 협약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계속 빠지고 있다고 하지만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 뭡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 대장주이면서 뭡니까 대장주면서 공급사입니다. 공급사. 자, 주기기나 이런 기기들에 대한 공급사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크게 너무 여의치 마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어차피 한수원이나 삼성물산들은 설계하는 팀인 거고, 설계나 이제 수출하는 팀인 거고, 두산에너빌리티는 공급사입니다. 주기기 이제 소형 모듈 원전에 들어가는 이제 뭐 가스 화력 발전소나 이런 터빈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거에 대해서 여기 내용들이 나와서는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굳이 우리 주주님들이 아, 안 좋은 거 아니냐, 한수원이 자꾸 이제 안 한다고 이제 뭐 유럽에서 빠지면은 그런 거 아닙니다. 어차피 그 한수원은 이제 국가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어차피 삼성물산이나 뭡니까 현대, 이제 현대 그리고 현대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보다 기업적으로도 이미 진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걸 말씀드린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는 기업이잖아요. 그거를 참고하시라 말씀드린 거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상표 출원한 게 뭐냐, 두산에너빌리티. 자, 신소재 기술 확보. 자, 3D 이제 프린팅 분야 등록 소재 상업화 브랜드화 가능성, 제작 또는 판매용 소재 기술 확보 차원 이해해달라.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신사업으로 이제 상표 등록을 한 건데, 여기 말씀드리면 정밀 소재 분야를 이제 지정 상품으로 포함해서 이제 신사업, 신소재 관련 사업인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뭡니까, 두산의 DO를 따서 이제 <clears throat> 영문으로 이제 특허청을 이제 출원한 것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면은 스린트 요런 이제 기술들이 이런 7개의 금속 소재 품목 지정 상품으로 명시된 건데, 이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이런 주기기들 만들어 들어갈 때 이런 거에 대해서 뭡니까, 이제 제품 금속 소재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특허 출원을 한 것 이제 지정했다 볼 수만 있는 거고, 그러면서 신사업이라고 하시는 게 뭐냐면은 3D 프린트용에서 여기서 이제 뭡니까, 이제 고정밀, 고난도 부품, 경량화 생산화 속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항공우주나 에너지, 방산, 산업 전반에 수요가 급증하는 분야인데 여기를 선점한다는 거예요. 선점에서 이제 신사업 분야로 진출했다. 요 정도만 이해하셔도 충분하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뭐 당장 뭐 호재긴 하지만 지금 이제 반영이 된다기보다는 여기 뭡니까, 중장기 전략으로 여기 평가할 수 있다. 자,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서 이걸로 이제 나중에 브랜드를 통해 이제 어떤 기술을 선보일지 일단은 이제 브랜드화 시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 이제 요거는 뭐 큰 이슈는 아닌데 테라파워에서 엑스에너지 협력사 추가 우군 확보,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엑스에너지 협력사에서 이제 다른 기업까지 추가적으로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소재 자체가 나트륨까지도 이제 늘렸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큰 의미는 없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린 거는 600조 원 시장 이제 SMR 시장 K건설 트럼프 효과 볼까? 자, AI 활성화 이제 전력 수급이 무조건 필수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SMR 시장 확대를 기대하는 거고, 이제 탄핵 정국 종료 시 이제 원전 정책 기조 바뀔까 우려하는데, 일단은 지금 뭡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트럼프의 행보를 항상 신경 써야 되는 거. 트럼프가 뭡니까? 미친 사업가죠. 예, 관세 미친 듯이 때리고 자기가 하겠다는 거에서 무조건 지금 하려고 하는 의지가 워낙 대단한 사람이다. 자, 그러면서 지금 뭡니까? AI 시대에서 전력은 어쩔 수가 없다. 예, 재생에너지만으로 무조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한 게 SMR. 신형 신기술로 소형 모듈 원전, 이 SMR 선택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나온 거고, 이러면서 지금 이게 뭡니까? 2035년에는 이 규모가 SMR이 600조 시장 규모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미 이거는 무조건 실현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 트럼프 뭐 하겠습니까? 스타게이트. 자, 스타게이트 하는데 지금 뭐 돈이나 국책에 돈이 비었으니까 세금 때리고 기업들한테 이제 투자받고 이거를 다 하면서 지금 뭡니까? 이거에 대해서 AI 시대 스타게이트 하려면은 전력이 무조건 필수인데 전력을 이거를 무조건 채우려면 부족한 전력 채우려면은 SMR밖에 지금 답이 없으니까 이거를 무조건 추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발표를 한 거고, 그러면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불필요한 절차 줄이면서 밀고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상으로 뭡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트럼프는 단지 미루고 있다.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스타게이트 이거 실현되면은 이제 시작되면은 미친듯이 원전은 전력 관련해서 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말씀 여기서 이제 600조 규모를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언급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제가 4월 4일 일단 오늘 지수 영향 한번 볼게요. 자, 국내 지수 보시면은, 자, 오늘 보면은 약간씩 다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자, 크게는 빠지는 않았고, 일단 뭐 보시면은, 자, 뭡니까? 오늘도 결국에 어떻게 했어요? 오늘도. 자, 오늘도 외인은 빠졌어요. 개인이랑 이제 기관이 들어오고 개인들이 엄청나게 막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 뭐라 했습니까? 어제 반등이 나와도 뭐라 했습니까? 아, 아직 긴장을 늦추지 말라. 우리 지금 뭐갑니까? 이 4월 4일 이것 때문에 미친다. 예? <clears throat> 자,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 자, 이거 우리 주님들, 예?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주가가 계속 흔들릴 거다. 제가 그러니까 이제 오늘 이제 정치 이슈, 정치 관련주로 많이 움직여 상한가 가버렸죠. 결국에 마감할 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 앞으로 주주님들이 자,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야 될지 일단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원래 여기까지 제가 밀릴 수 있다. 일단은 지금 계속 오르락 내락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반등이 나와줘도 뭐다 4월 4일 금요일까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수급이 한쪽으로 이제 정치인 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뭐 호재가 크게 뭐 체코 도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밀린 것까지 요거는 감안하시고 일단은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님들 지금 뭐 급하게 신규분들은 굳이 지금 급하게 들어갈 필요 없고, 이 잠깐 말씀드렸던 23,000 초반대나 23,000 이 부근까지 왔을 때 신규분들 진입하셔도 되는 거고, 이제 여기 고점에 물리시거나 비중을 더 실을 분들은 예, 분산 투자를 하면서 여유 자금만 좀 더 4월 4일까지는 지켜보면서 좀 관망의 자세로 일단은 대기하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주님들 그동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이렇게 효도노를 할 수 있는 크루즈 이걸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한번 오늘도 <clears throat> 도움 드렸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럼 우리 주님들 영상 보시면서 뭡니까? <clears throat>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우리 채널 상상 채널 보시면서 우리 상상이들 꼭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올라간 종목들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 뭐가 있었냐? 한택. 자, 한택. 자, 한택 오늘 상한가 찍었습니다. 상한가. 자, 상한가 말씀드리면은 자, 한택 오늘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게 뭡니까? 제가 지금 일전에 제 영상에서 제가 이제 여기 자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린 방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이미 뭡니까? 여기 보시면은 28,000원 아래 지지해줄 때 이때 분봉인데 이때 제가 뭡니까? 3월 31일입니다. 저번 주 그저께죠. 그저께 제가 이제 탑승하셔도 된다 버텨주고 있으니까. 하지만 조정이 왔습니다. 조정이 왔지만 수급이 들어온 게 빠져나가지 않았죠. 그러면서 오늘 상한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오늘 뭡니까? 지금 이날 제가 말씀드렸죠. 이날 31일 이날 말씀에서 이틀 만에 이거래일 만에 슈팅이 나왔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오늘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상한가 나오면서 내일 수익 챙겨보셔라. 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뭡니까? 지금 오늘 장중에 저희가 실시간으로 장중에 여기 보시면 일성건설 보이시죠? 보시면은 날짜가 오늘 딱 뭡니까? 4월 2일이죠. 4월 2일에 뭡니까? 여기서 4280원. 자, 진입 가능하니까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슈팅이 나왔다. 18% 뚫고 나왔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보이시나요? 이게 딱 저희가 알려드렸던 4280원에서 딱 바로 올라가면서 수익률이 나와주었다. 이렇게 장중 실시간 단타로까지 드렸고, 그리고 제일 요즘 최근에 또 핫한 게 뭡니까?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이것도 차트 보시면은 온코닉 테라퓨틱스. 자, 상승이 지금 이것도 미친듯이 많이 나와주었죠. 이거는 뭐 제가 지금 이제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이제 시외 거래로 같이 움직이는데 일단 계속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뭐냐, 우리가 언제 저번 주 3월 25일입니다. 자, 지금 뭐라 했습니까? 매수하기 좋은 자리. 자, 탑승, 딱 그 탑승 시기를 이제 구간 알려주셨죠. 자, 여기 모티브도 뭐 모티브 링크도 수익이 나왔지만 이것도 다시 이번 주에 나왔는데 지금 날짜는 3월 25일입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렇게 실시간 대응 드리면서 계속 언급을 해드렸고, 그러면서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이렇게 딱 정확하게 브리핑 뭡니까? 여기 딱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오늘 이렇게 딱 정확하게 정점을 신고가 돌파를 못했지만 이렇게 찍어줬을 때 대응 딱 이렇게 수익 챙길 수 있을 때 이렇게 자 말씀드렸죠? 이런 게 우리의 뭐다 상상인들의 실력이다. 자, 이렇게 저희가 실시간으로 대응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슈적으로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일성건설 실시간으로 이제 도움을 드렸고, 오늘만 슈팅이 세 가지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온코크로스. 자, 온코크로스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 상승이 이제 나왔죠. 자, 이것도 지금 뭡니까? 이 바닥을 다지고 있을 때 저희가 탑승을 시켜드렸다. 보시면은 이게 3월 25일입니다. 이게 11,000원일 때 제가 여기서 뭡니까? 슈팅 나왔던 건데 빠져줄 때 분할로 이제 빠져 항상 이제 탑승하시라. 지금 이것도 이제 수익권으로 이제 올라오는데 반등 시작입니다. 이거는 우리 주주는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아, 이거는 선물 프레젠토 됐어요. 프레젠토. 예? 프레젠토. 예? 공유하시는 거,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거 프레젠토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희가 또 오늘 슈팅 나온 게 뭐가 있냐. 자, 주님들도 아시다시피 오늘 모비데이즈 지금 계속 우상향 가고 있는데 이것도 뭡니까? 자, 이것도 보면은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뭡니까? 자, 추가 상승 나올 겁니까? 이제 체크하시라고. 언제? 4월 1일 날. 예, 어제죠, 어제. 요것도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떻게 됩니까? 슈팅이 나와 주었다. 어제 이렇게 짧게 먹을 수 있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번 주 뭐라 했습니까? 조심해야 돼서 짧게 짧게라도 수익을 보셔라. 분산 투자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메인 종목들도 가져가지만 뭡니까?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개, 3개 섹터가 아니라 분산 투자로 7개에서 8개 정도, 못해도 최소 5개 이상을 가져가야 어떻게 슈팅이 뭡니까? 슈팅이 순환이 된다. 순환. 이제 매매 매수 매도가 순환이 되려면은 지금은 두세 종목이 아니라 못해도 5개에서 7개 최소를 이렇게 가져가야지만 순환이 된다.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가 뭡니까? 여기 <clears throat> 보시면은 대진 첨단 소재 계속 저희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언급을 해드렸고, 이제 언급해드리면서 언제냐, 이게 3월, 지금 날짜 보이시죠? 3월 21일. 자, 3월 20일이면 언제냐? 이때쯤입니다. 이때. 자, 이때부터 대진 첨단 소재를 계속 언급해드렸다. 그러면서 지금 계속 뭡니까? 상승이 이때부터 언급해드려서 뭡니까? 지금 이마만큼의 슈팅이 나왔다. 지금 수익 보고 있다. 자, 지금 요렇게만 볼게요. 요렇게만 따지고 보면은 뭡니까?
자, 이렇게만 따지고 봐도 우리 주님들, 예? 여기서 이만큼만 따지고 봐도 거꾸로 해서 이제 잘못했네요. 자, 대략적으로 이 장로에서 이렇게만 올려도 20%, 예? 20% 이상의 슈팅이 나왔다. 자, 이러니까 우리 주님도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 어떻게 됐어요? 오셔서 편안하게 도움을 받으셔라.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 영상 보시는데 이런 영상을 보고도 잘 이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면은 여기 와서 실시간으로 도움을 받으셔라. 제가 말씀드렸죠. 자, 문자를 남기신 분들은 승인 요청해 드릴 거고, 자, 문자를 안 남기시면은 여기서 저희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승인을 해드릴 수가 없다. 그냥 링크를 누르시지 마시고 그냥 문자를 남기시면은 저희가 여기 승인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 제 번호로 봉선장 저와 함께 크루즈여행 가실 분들은 어떻게 문자를 남기셔서 말씀대로 여기 승인 요청 이제 승인 링크를 받아 보셔라. 그러면은 저희가 자동적으로 이제 입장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오셔서 꼭 문자를 남기시는 분들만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함께 하시면 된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또 주주님들한테 하나 말씀드리는 게 뭐냐. 자, 저희가 자, 주주님들이 주식 하시면서 재테크 하시면서 수익보다 손실이 크다. 예, 손실을 그만 봐야죠. 네. 그리고 다음 주 급등할 종목들, 지금 섹터의 변환이 제가 빠르다고 말했습니다. 섹터의 변환이 계속 빠르기 때문에 이런 걸 못 쫓아오신 분들 본업 때문에 특히나 또 바빠서 체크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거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거 지금 뭡니까? 4월 4일 이후로 올라갈 종목들 추천드릴 거다. 언제? 금요일날. 금요일날 뭡니까? 금요일날 저희 대박 종목 들어갈 겁니다. 공유해 드릴 거고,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 어떻게 100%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다. 또 하나 뭡니까? 매일 추천주 2개 이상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잡기가 어렵다. 이거 오셔서 실시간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여기 그냥 메시지만 체크하면은 여기서 정보도 공유해드리고 뭡니까? 탈 거 매수 매도 다 도움을 타이밍을 잡아드린다. 그리고 특히 뭡니까? 2차 전지에서 손실 많이 보신 분들 원금 회복 안 된다 하시는 거 100% 무료로 제가 뭡니까? 크루즈에 갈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다. 자, 이해되셨죠? 어떻게? 자, 제 번호로 문자 남기신다면은 제가 바로 승인 링크 여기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원래 제가 했던 같이 제 사수 스승과 함께 스승분이 이제 정보를 공유해주는 방으로 합쳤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시지 말라. 더 지금 뭡니까? 이 자료 제가 이제 자료도 공유해드리지만 좀 더 뭡니까, 내용적인 면에서나 이런 이제 차트 분석에서든 더 디테일하다. 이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우리 주주님들, 주린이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다. 또 이런 이제 뭐 지브리 이런 AI 사진 때문에 이런데 뭡니까? 지금 지하실 구경하게 된다 하지만 우리는 뭡니까? 지하실이 아니라 엘베 타고 빨간불 불기둥만 보고 있다는 거, 요거 꼭 같이 어떻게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배 타시기 바랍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 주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부자 되세요. 오츠카레사마데시타.